안녕하세요. 모델 겸 배우 일을 하고 있는 이보미라고 합니다. 와! 제가 요즘에 좀 고민이 생겼습니다. 오랜 시간을 촬영을 하고 오다 보면은 집에 와서 이렇게 피부도 그렇고 머릿결도 그렇고 좀 많이 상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스케줄을 좀 마치고 오면 오자마자 샤워를 싹 끝내고 마스크팩을 탁 붙여가지고 좀 관리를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헤어 쪽은 좀 이게 관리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좀 따로 관리를 하지 않아도 괜찮은 제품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달리프에서 나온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이 제품 두 개를 직접 써볼 건데요. 일단 써보기 전에 한번 알아봐야겠죠? 일단은 이 샴푸, 달리프의 클로렐라 베러루트 릴렉싱 샴푸. 엄청 이름 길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DALEAF 클로렐라 베러루트 워터 트리트먼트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클로렐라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 클로렐라 성분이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제품이라서 두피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동물성 오일을 첨가하지 않아서 이런 민감한 두피에도 순하게 관리를 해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동물 실험 반대라고 되어 있어요. 동물 실험하면 안 됩니다. 트리트먼트도 샴푸와 마찬가지로 그런 실리콘 같은 안 좋은 제품이 들어있지가 않아서 이런 민감한 두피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또 탈모 증상에 완화가 되는 그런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직접 써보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짜자잔! 짜잔! 네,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제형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손에 짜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젤 같은 그런 느낌의 제형이에요. 일단 제가 거품을 다시 한번 더 내볼게요. 저는 유해 성분이 빠지고 순한 성분으로만 되어 있다고 해서 거품이 좀 잘 올라오지 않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거품이 엄청 풍부하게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 전 머리 감을 때 좀 거품이 많이 나야 좀 깨끗하게 씻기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풍부한 거품이 나오는 제품이 좋은데 정말 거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써보면서 느낀 게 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좀 순하고 부드럽고 좀 오래오래 남아있을 것 같은 그런 향이 지금 계속 맴돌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샴푸를 다 끝낸 상태고요. 이제 트리트먼트를 써볼 차례인데요. 너무 기대가 돼요. 제가 크림 상태의 트리트먼트는 좀 많이 써봤는데 이런 워터 트리트먼트는 처음이거든요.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뿌려줄게요. 듬뿍듬뿍 이렇게 살살살살 비벼주겠습니다. 오, 벌써부터 이렇게 크림 형태로 좀 바뀌고 있어요. 트리트먼트가 액상 형태라서 바를 때 좀 흘러내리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젖은 모발과 만나니까 크림 형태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으로 변해요. 그래서 사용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이 트리트먼트가 두피에 사용을 해도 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피에도 발라보겠습니다. 샴푸도 그렇고 트리트먼트도 그렇고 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샤워까지 마치고 나왔고요. 이제 머리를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머리까지 다 말려봤습니다. 제가 사용해본 결과 정말 두피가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에요. 또 머릿결이 좀 탱탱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머리를 말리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게 점점 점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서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샴푸도 그렇고 트리트먼트도 그렇고 이 탈모 증상의 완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올리브영 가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대요. 여러분들 구매해보세요. 안녕!